어, 엄마한테 뭐 원하는 게 있지? 뭔데? 여기서 어떤 건데? 응? 여기서 어떤 거야? 응? 말을 해. 아니, 말 안, 여기서, 응. 근데 이 중에 뭔데?
잊을 수 없는 맛이라네요.
응? 응?
ร้านนี้เป็นร้านร้านข้าวซอยใช่ไหมครับอ๋ออะไรอร่อยที่สุดครับ
응, 뭔데?
โอเคงั้นข้าวซอยไก่ชามหนึ่งนะครับครับทำให้อร่อยอร่อยนะครับครับ
그렇게 쳐다보면 뭐해? 달라고 하라고. 여기 뭐 어떤 거야? 어떤 거야?
ข้าวซอยไก่แล้วก็
그 입만 다물고 있으면 돼요?
그런 나라 사람들은.
어떤 거야? 뭐 말을 하라고! 여기 중에서 뭐냐고! 말을 하라고!
카레 소스에 코코넛 밀크를 넣어 카레국수라고도 합니다.
<laughs> 뭐?
중국 운남성 출신의 무슬림 이 지역에 내려와서 그 카레가루, 강황 이런 것들을 만든 국수가
응? 어, 엄마. 이거? 요거, 이거? 이거였어? 이거? 아니야.
국수가 처음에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다고 해요.
예?
그런데 라고 하는 코코넛 밀크를 넣기 시작하면서부터 점점 유명해져서 지금의 그 카오소이가 됐다고.
아니야. 예? 아니야. 예? 맞아? 얘야? 아니야? 그럼 뭐야? 그거 맞아? 아니야? 아이, 답답해.
무슬림 음식이었기 때문에 처음엔 없었지만 태국인의 입맛에 맞추면서 돼지고기도 추가됐습니다.
아이, 답답해.
시큼한 맛, 매운맛, 단맛 모든 맛이 한 군데 다 어우러져 있는 맛이고 무엇보다 닭고기가 진짜 부드럽습니다.
뭔데? 응?
왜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 카오소이를 먹는지 어, 이제 진짜 이해할 수 있어요.
응?
우리나라 닭김치와 맛이 비슷한 태국 김치를 곁들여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결국 물음이야? 엄마 잘못했어?
카오소이를 안 먹어봤다면 치앙마이에 갔다고 할 수 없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북부 지역 사람들의 소울푸드, 꼭 한번 맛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엄마 왜 몰라줘? 응? 엄마 왜 몰라주는 거예요? 책! 책책! 빨리 해줘요! 책책!
이제 치앙마이를 떠나 국내 최북부 도시 치앙라이로 갑니다.
힝! 이거 아니잖아요! 힝!